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라이버 슬라이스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연습 방법 한 가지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슬라이스에는 다양한 원인이 있죠. 체중 이동이 안 되는 거, 또는 페이스가 열려 맞는 거, 스윙 클럽 궤도가 out-in으로 들어오는 거, 뭐 체중이 무너지는 거, 상체가 나가는 거, 다양한 등등등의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될 부분은 왼쪽 다리예요. 왼쪽 다리. 자, 어드레스를 했을 때 볼위치가 왼발 앞에 있어서 우리가 어드레스를 하죠. 그런데 백스윙에 갔다가 체중 이동을 갔다가 다운스윙 때 쭉 이동하는 과정 중에 체중이 왼쪽에 실립니다. 이때 이 무릎에 펴지는지 잘 버티고 펴지는지 잘 버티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물론 프로들의 경우는 어, 순간적으로 영상을 찍었을 때 이 무릎이 펴지는 프로들도 있지만 실제로는 무릎이 펴져도 상체 각이 잘 숙인 상태가 유지가 되면서 펴지게 돼요. 근데 보통의 경우는 백스윙을 갔다가 무릎이 펴지면서 상체가 일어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는 무릎을 조금은 유지하는 임팩트 연습을 하시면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 무릎을 피면서 스윙을 하게 될 경우 우측으로 푸시가 나면서 슬라이스가 나게 되고요. 왼쪽 다리를 잡고 치게 될 경우 약간의 구질이 드로우 구질이 좀 날 수 있는데요. 왼다리의 역할은 내가 백스윙을 갔다가 다운스윙 때 회전을 쭉 하고 임팩트 이후에 버텨주면서 요 골반은 빠져나갈 수 있는 팔로우를 만들어줄 수 있게, 왼다리를 잡아놓는 거에 대한 이론적인 건 알겠는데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왼다리를 잡아놓고 스윙을 하려고 하는데 몸이 동작이 너무 어색하다 보니까 백스윙을 갔다가 왼다리를 버티려고 하는데 오른다리가 이렇게 얘도 같이 구부려서 들어오신 분들도 계신단 말이에요. 또는 왼다리만 숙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왼다리를 숙이려고 하니까 스윙이 경직이 돼요. 그래서 같이 얘도 그냥 이렇게 휘두르지 못하는 그런 현상까지 나오는 분들도 많으시니, 자, 왼다리를 잡는 거에 대한 연습 방법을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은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오른발을 뒤로 빼봅니다. 조금만 뒤로 빠지면 되는데요. 여기에서 백스윙을 들고 여기에서 피니시까지 스윙을 해봅니다. 그렇게 되면은 왼다리가 상당히 여기서 고정되는 느낌을 많이 받게 돼요.
백스윙 갔다가 풀스윙. 자, 숙여 있는 상태에서 제 배꼽은 어디까지? 정면까지 회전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내가 왼다리를 고정을 해서 스윙을 할 때 이러면 뒤로 물러나는 거고, 왼다리를 고정을 하지만 한 상태에서 이건 어때요? 상체가 앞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어드레스하고 왼다리 고정한 상태에서 백스윙 갈 때 이 무릎 또한 따라오지 않게 버텨주시고, 그리고 나서 스윙. 이때 왼다리 고정에 피니시까지. 그리고 나면은 이 상태에서 이후에 오른발이 제자리로 와서 돌면은 똑같은 느낌의 피니시를 좀 가져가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다양한 원인 중에 왼다리를 조금 집중해서 한번 연습해 보시는 거를 오늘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 한번 해보세요. 아, 슬라이스 존나 어떻게 안 하는 거야. 슬라이스 슬라이스. 한 발 정도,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정도 제껴.